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 아산 원도심에 들어설 예정인 10년 전세 장기 민간임대아파트 아산 아르니퍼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직접 제가 아산 아르니퍼스트 공사 현장에 방문을 했고, 아산 아르니퍼스트는 기존에 제가 업로드를 해드렸던 현장인데 현재는 계약 조건 변경으로 새롭게 분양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선착순 동호수 지정, 입주 때까지 계약금 1천만원으로 더 이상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자금이 없고, 금리 부담을 해소해줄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입주 시에 잔금대출 진행 시 연금리 3.5%를 적용해서 4년간 이자 지원 혜택, 계약금 10% 완납 시 추가 지원, 확정분양가, 10년 동안 전세로 거주를 하다가 내 집으로 전환을 하고 싶을 시에 우선 분양권 제공, 전매 무제한과 전대도 가능하고 보증금 100% 허그보증으로 진행을 하며 발코니, 엔지니어스톤, 중문, 에어컨 등 약 3천만원의 상당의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을 한다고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지 인근으로는 아산의 명소인 신정호 관광지가 있는데요. 사업지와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 충남개발공사에서 진행하는 약 29만 평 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는데, 아산 아르니퍼스트와 신정호 사이에 있는 곳이 도시개발 예정지이고 충남의 hot place로 뜨고 있는 신정호 아트밸리와 국도 21호선 예산방면 지역으로 그동안 발전에서 소외되었던 아산 서부권 개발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고품격 프리미엄 전세형 아파트인 아산 아르니퍼스트는 다른 곳과 차별화된 디자인 특화를 엿볼 수 있는데요. 외벽 패턴은 매스와 수직, 프레임 강조 등이 혼합된 디자인으로 절제된 컬러와 화이트를 포인트로 활용한 패턴 디자인이고, 경비실과 통합 디자인하여 규모와 볼륨감이 강조된 천연 석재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문주, 동시대 설치예술가 김용관 작가와 콜라보레이션을 통한 주동 필로피 공간 갤러리화를 추진함으로 기존에는 그레이톤으로 어둡고 답답한 주동 출입구를 개선하여 고유 색상, 패턴 개발로 상상력이 넘치고 창의적 공간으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사업지는 충남 아산시 방축동 136-1번지 1원이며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29층 6개 동 총 498세대가 들어서며 주차는 세대당 1.32대인 672대, 84제곱미터 A타입은 261세대, 84제곱미터 B타입은 237세대 두 가지 타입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사업지 주변을 보게 되면 신정초등학교와 신정중학교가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 아산시청을 중심으로 원도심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1호선 온양온천역과 곡교천로를 이용해서는 KTX와 고속열차 SRT를 이용할 수 있는 천안 아산역까지 10분 15분이면 도착을 하고, 수도권과 세종을 연결하는 43번 국도, 그리고 다양한 도로의 개발과 삼성 디스플레이가 있는 탕정, 배방역 인근에는 삼성전자 나노시티, 그리고 천안과 아산에 있는 대형 산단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아산 아르니퍼스트는 현재 모델하우스로 운영 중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기타 상담 문의는 1688-8150으로 전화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